시간이란 비에 꽃잎이 져버려도 흩날리는 바람 속에 가끔 흔들려도 잊지 않아요. 꼭 기억할게요. 당신은 아름다운 꽃이란 걸. 하늘 위에서 바람에 섞여서 때로는 밤하늘에 반짝 별이 되어서 눈물이 날 때면 우리 곁으로 다가와요. 따뜻하게 꽉 안아줄게요. 누군가의 딸이자 또 누군가의 어머니, 사소한 일상이 그들에겐 큰 염원이니 간절히 원했겠죠. 또 바랬겠죠. 가족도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 꼭 옆에서 행복하게 시간을 보내길. 낯선 땅이 아닌 고향 풀의 의미, 울면서 홀로 버티셨던 그 긴 시간, 이제는 혼자가 아니죠. 주위를 둘러봐요.
무엇이 되든 간에 비교할 수 없는 그 슬펐던 시간들을 대신 기억할게요. 간직하지 못한 채로 홀로 흘린 눈물들, 그 눈물들을 우린 절대 잊지 않아요. 악마들이 찾아와도 우리가 싸울게요. 나비가 돼줄게요. 우리가 돼줄 땅 없어도 걱정은 하지 마요. 화분이 돼줄게요.
할머님들께 이제 항상 하고 싶어, 새내기 때부터 하고 싶었던 말이었는데, 이제 할머님들께서 오랫동안 고통 받아 오셨는, 오셨고 이십 년이 넘도록 싸워오셨는데, 이제는 우리 후손들이 할머님들보다 더 거리에 나가서 더 많은 활동을 할 거니까 좀 쉬-, 약간 쉬셨으면 좋겠은 마음이 있어서 있어요, 항상. 그래서 우리 대학생들이랑 지금 또 시민분들이 많이 또 지지해주시고 많이 응원해주시니까 우리 시민분들과 함께 대학생들이 더 힘을 내서 일본군 위안부 문제가 그런 말도 안 되는 졸속 협상이 아니라 진정한 해결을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활동할 테니 할머님들께서도 되게 많이 힘드시겠지만 더 우리가, 우리 나비들이 함께 날고 있다는 거를.
무엇이 되든 간에 비교할 수 없는 그 슬펐던 시간들을 대신 기억할게요. 간직하지 못한 채로 홀로 흘린 눈물들, 그 눈물들을 우린 절대 잊지 않아요. 악마들이 찾아와도 우리가 싸울게요. 나비가 돼줄게요. 우리가 돼줄 땅 없어도 걱정은 하지 마요. 화분이 돼줄게요.
저는 할머니들이 끝까지 힘을 내셔갖고 끝까지 조금 힘내셔갖고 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동참을 할 거고 끝까지 했으면 좋겠습니다.
간에 비교할 수 없는 그 슬펐던 시간들을 대신 기억할게요. 간직하지 못한 채로 홀로 흘린 눈물들, 그 눈물들을 우린 절대 잊지 않아요. 악마들이 찾아와도 우리가 싸울게요. 바위가 돼줄게요. 우리가 돼줄 땅 없어도 걱정은 하지 마요. 화분이 돼줄게요. 화분이 돼줄게요.